그런데 대표님, 칠 세 정도면 유치원을 다니면서 그림의 기본을 배워요.
음, 네.
음.
그렇죠? 그러면 그런 게 개입이 안 될까요? 어떤 그런 그림에 대한 스킬이 개입이 되겠죠.
당연히 네.
그러면 그게 오, 오로, 오롯이 감정만을 나타낸다라고 할 수 있을까 싶은 거예요.
어, 스킬이, 그러니까 미술학원에 다니는 애기들이 있잖아요.
네.
예, 분명히 너무 잘 그려요.
네.
예, 그리고 저렇게 그린 아이들보다는 훨씬 더 입체감도 있고
네, 네. 네.
음.
우리가 진짜 와, 잘 그렸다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.
네.
근데 부속물들이 달라진다든지 어,
어.
아.
또, 어, 모양 자체가 달라진다든지 시사하는 면들이 다시 보여요.
그럼 성인도 다를 수 있다라는 건가요?
네. 그래서, 어, 심지어는요, 저희처럼 이제 미술치료를 전공한 사람들도,
네.
네.
어, 작업을 하잖아요. 그러면 그 주제가 <laughs> 뭘 보는지 알잖아요.
그렇죠.
그 막 우리가 왜곡해서 그린다든지, 어, 이, 이거를 막 이제 피해가
아,
어,
보려고,
아, 예,
네.
예, 수를 써요.
예.
저희 나름대로.
어.
그래도 걸려요?
다 드러나요.
어.
무슨 뭐야, 점쟁이도 아니고.
어느, 어느 순간에서는 그런 것들이 다 보여요.
<laughs> 아,
아.
그래서 지금 현재
그렇구나.
네.
미술치료 같은 그 미술치료 기법은 정신과에서도 다 도용을 해서, 어, 약물치료랑 같이 현대의학이랑 같이 접목해서 거의 구십, 구십오 퍼센트 이상 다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.
네. 음.
네, 아,
그지 않아도 제 아들도 그 한 열 살 때쯤에 미술 치료를 받으러 간 적이 있는데 얘 그림이 너무 완벽하다.
네.
그래서 미술 치료를 하자 이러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너무 완벽하게 그리는데 빈틈이 없고 까도 까도 양파 같은 아이다.
어, 네, 네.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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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뭘 감추고 있는지 이제부터 치료를 해보자 이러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완벽하게 그려도 다 들킨다는 게 맞으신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예, 맞아요.
예.
<laughs> 그렇구나.
그게 이 아이 발달 연령별로 어, 우리 이제 이번 시간에 다룰 내용들이 특정 행동을 수정하는 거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러면 무언가 특정 행동을 우리가 알아내야 이걸 수정을 할 거잖아요.
음. 그렇죠. 음.
자, 그러면 특정 행동을 알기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요? 제일 첫 단계로 해야 하는 일들이 뭘까요?